자, 삼 라운드 오전에 있었던 주요 장면들인데요. 오늘 오전에 또 김지영 선수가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.
오, 이게 <laughs> 원바운드에 그냥 들어갔네요.
와.
상당히 어려운 자리에서의 랍샷인데요.
예. 그렇죠. 최근에 약간은 좀 의기소침해 보였던 김지영이 어우, 오늘 반전의 계기를 만들어줄지 한번 지켜보시죠. 그리고 유고운 선수인데요. 사 번 홀에서 또 이렇게 버디를 하나 추가를 했습니다.
네, 유해란 선수도 일 번 홀에서 오르막 좋은 버디 찬스를 만들어 놨고요.
네, 또 성공을 시키면서 유해란도 삼 라운드 아주 기분 좋게 경기 초반 스타트를 끊었습니다.
네.
자, 선두와 한타차 임희정 선수인데요. 일 번 홀, 어우, 굉장히 먼 거리였는데 또 버디로 연결을 하면서 임희정 쾌조의 스타트를 보였습니다. 어제 오히려 임희정 선수가 그린 스피드가 생각했던 것보다 느려서 마지막에 좀 그 퍼트 계산하는 게 조금씩 모자란 것 같다라는 얘기를 했었는데 어, 오늘은 시작부터 굉장히 좋네요.
네, 어, 오늘과 어제 그린 스피드는 뭐 거의 삼 점 사오, 오늘도 삼 점 오이기 때문에 어제는 아무래도 그린에 수분이 많았는데 오늘은 조금 더 런이 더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. 임희정 선수가 공동 선두에 올라섰고요.
네.
지금 마지막 조 선수들이 이제 일 번 홀에 세컨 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